지금은 용평 리조트에 왔답니다. 마운틴 코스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 길을 찾을 수 있을까요?
안 보여. <laughs>
여건가? 나를 찍으면 수둥이 입밖에 안 나오네. <laughs> 관광 케이블카 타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한번
속닥속닥 가볼 거예요. 발락발락발락발락. 비켜! 간다! 올라가용!
얼굴 보기 이쁘게 찍. 아, 바람 분다.
아! 내 앞머리.
<laughs> 어, 뭐야, 바람이 저.
바람 진짜 많이 분다.
아니, 이거 녹화 버튼 누르니까 바람 부는데.
오!
어, 시원해.
오, 시원해.
아, 구름도 딱 좋아.
누가 비 온대?
<laughs> 이러고 이제 참 했는데 이제 다음 번 비 겁나 오고 있거든.
<laughs> 우다다다다다다다다.
<laughs>
강원도는 시원하더래요.
니 감자 못 봤나?
이 감자는 뭐 봤나? <laughs> 우와, 엄청 많이 올라왔다. 음. <laughs> 엄청 높죠?
아, 눈부셔 저기 보니까. <laughs>
깜깜. 와, 신기하게 생겼어.
아. <laughs> 같이 가!
<laughs> 왜 저러는 걸까요? <laughs> 오늘의 점심. 박림 메밀막국수.
내가 찾은 맛집이야, 일로 와.
에? 뭐야, 강탈당했어. 놀라지 말고 들어. 나 삼각대 두고 왔어. 헉.
나 안 놀랐어.
오예, 수육이 나왔고요. 막국수만 나오면 되는데.
당근, 당근.
어, 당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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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!
바니, 바니.
다 먹었다.
배부르다.
<laughs> 와, 예쁘다.
왕, 이쁘다. 어, 저쪽이 더 이쁘구나.
어.
사장님, 도착했어요.
음, 지금 어떡해요? 저 초상권 있어요.
네, 지금부터 찍을게요.
네. 음.
짜잔.
짜잔. 여기 디저트 맛집이야? 메밀 스케치랍니다. 이렇게. <laughs> 음! 음. 네, 메밀 젤라또 궁금해. 메밀 라떼도 있네?
아, 아 맞아, 메밀 라떼.
젤젤젤젤젤 젤라또. 야꾸. 조심해. 아니, 내가 뭘 발견했는데 여기 이렇게 스케치를 엄청 해놓은 거야.
아, 그래서 메밀 스케치구만.
어, 그런가 봐. 그래서 우리도 위에 가면 그릴 수 있나?
아,
순욱이 그림 잘 그려?
우리 합쳐서 하나 그려야 그나마 그려지지 않을까?
그런가? 음.
초코.
응?
쫀득쫀득한 거 봤어?
좋은데? 야미? 하나, 둘, 셋.
미숫가루.
미숫가루. <laughs> 아, 이제 일본식 바톤 터치다.
아.
땡. 아! <laughs>
준비할까 이제?
하나, 둘, 셋.
Good.
포즈 취해보세요. 하나, 둘, 셋, 찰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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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.
예. 들어가 볼게요.
냉. 따라라라따. 국민 입장곡.
오.
오! 주방도 있어. 완전 여기 거의 여러 명이서 파티해도 되겠는데?
오, 아니 방이 몇 개야?
가라! 와, 미쳤다. 밤에 맥주 한잔 해야겠어, 여기서.
어. 시, 시원한 맥주.
응. 와, 뷰 너무 좋다. 못 봤어.
이거 먹게.
창고?
여기 방이 하나 더 있어.
아! <laughs> 어, 여기 우리 또 있다. 오, 뭐야.
미쳤다, 미쳤다.
멋지다. 순아, 준비됐어?
나 이제 나가.
아, 나와, 나와. 짜잔!
아!
뭐야? 축하합니다. 어, 어떻게 하는 거지? 어? 어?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 뭐 약간 <laughs> 습기 먹은 것 같은데?
에이, 뭐야? 축하합니다.
예! 고마워.
짜잔.
<laughs> 척척석사.
아, 착용, 착용, 착용하겠, 어, 착용하겠습니다.
어, 누나가 쓴 거네. 그래서 유리창이 필요했구나.
<laughs> 셀프로 가져가는 거야. 아, 졸업 축하해. 드디어 척척석사라고. 아! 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. <laughs> 아, 축하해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엄청 말랑말랑하네.
고마워.
응.
비 온다 유.
우리 놀 거 다 놀았더니 비가 오잖아.
완전 럭키 비키잖아.
완전, 어, 나 요즘 미는 거 있어.
뭐야?
완전 해피소이잖아.
<laughs> 해피소이잖아.
응, 완전 해피소이잖아. 왜냐면 나 지금 너무 행복하니까. <laughs>
나도. 예.
이거 샴푸 해?
아.
샴푸는 아니잖아, 근데.
어, 그만해, 그만해. <laughs> 예?
<laughs> 왜, 왜?
어, 뭐 따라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그래? 노래 먼저 불러줄게.
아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순욱이 졸업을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순욱이 두 번째 졸업을 축하합니다. 빠밤 빠밤.
예. 고마워.
척척석사 화이팅!
화이팅! 꽃길만 걷자. 꽃길만 걷자. 꽃 꽃길. 가나요? 가나요? 어, 뽑힌다, 뽑힌다. 예. <laughs>
아, 축축해!
예. 축하해.
축하해!
<laughs>
축축해, 축하해! 이거 봐.
예, 살려줬대요. <laughs> 예.
이런, 어, 냄새 좋다.
<laughs> 지금 버려진 거 맞아?
냄새 좋은데? 아, 날라갔어.
제발 봐. <laughs>
야. 순욱이 졸업 축하해.
고마워.
짠.
짠.
<laughs> 소리가 너무 안 난다. 입혀줄게.
아. 어, 소리 좋다. <laughs>
오늘의 메인 디시 나왔습니다.
송어회.
송어회 나무수산으로부터 공수해 왔고요. <laughs> 클라우디베이와 카발란 기다리고 있습니다.
때깔 봐라.
잘 먹겠습니다. 맛있는 거 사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, 잘 있어. 우리 간다.
날씨 좋구만.
나가보자.
응, 가자.
가자. 자연의 소리를 찾아서.
오늘은 카메라맨이 살아있어요.
<laughs>
어제는 송어회 초장에 먹고 오늘은 송어튀김이랑 매운탕. 메뉴 다 먹네 여기 있는 거. 맛있게 먹어줄게.
어, 너무 잔인해.
<laughs>
응? 송어회 튀김 나왔다.
예.
매운탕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다 끓었어.
<laughs> 간장 꼭 찍어서.
어, 뜨거워. 어, 뜨거워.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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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음, 맛있어.
맛있어.
<laughs> 다시 해봐. 또 해봐. 어, 송어 모델 아니세요? 송어 모델? 으. <laughs> 어, 뭐야? <laughs> 깎기! <laughs> 후레쉬 뭐야? <laughs> 안녕. <laughs> 빠빵.
조심히 가.
응.
안녕.
<laughs>